안녕하세요. 여러분, 여야가 십팔 년 만에 국민연금 개혁에 겨우 합의했지만 이게 정말 우리를 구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. 보험료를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리고 소득대체율을 약간 올리는 이 결정은 겉으로는 좋아 보여도 실제로는 고갈 시기를 겨우 구 년 미룬 임시방편에 불과합니다. 출산율 감소와 경제성장 둔화 때문에 국민연금은 이미 큰 위기에 처해 있고 지금 대책은 구멍난 배에 테이프 붙이는 정도죠. 이천육십사 년이면 연금기금은 바닥나고 이천 년 이후 태어난 세대는 평생 돈만 내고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반면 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받을 수 있지만 이 또한 공평하지 않은 상황입니다. 젊은 세대가 훨씬 더 오랫동안 부담을 지고 나이 든 세대는 적게 내고 혜택을 누리니 이것이 과연 공정한가요? 더 큰 문제는 정치인들이 이 불평등을 고치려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사십 대 이상 유권자가 많아 청년들의 목소리는 묻히고 세금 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 사이 갈등만 커지고 있죠. 보험료를 십팔 퍼센트까지 올려도 이천팔십이 년이면 고갈은 피할 수 없고 국가가 돈을 보태도 이천오십 년과 이천육십 년에 막대한 적자가 생깁니다. 출산율이 오르지 않으면 이 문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. 국민연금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. 지금이라도 지출을 줄이고 효율적인 대안을 찾아야 모두가 피해를 면할 수 있습니다. 이 부에서는 개인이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. 재미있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